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8장에서 9장까지의 말씀이에요. 사무엘은 평생토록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사무엘이 늙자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를 다스릴 왕을 세워주십시오. 사무엘은 이 말을 기쁘게 여기지 않았어요. 사무엘은 여호와께 기도드렸어요. 여러분, 왕은 일을 시킬 것이고 여러분은 스스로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았어요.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를 다스릴 왕이 필요합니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어요. 그들의 말을 들어주어라. 어느 날 사울이라는 남자가 암나귀를 잃어버렸어요. 사방을 찾아보았지만 암나귀는 보이지 않았어요. 사울은 점점 더 멀리 가보았지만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그의 종이 사무엘에게 가서 도움을 청하고 암나귀를 찾을 수 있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해보자고 했어요. 사울은 사무엘의 집에 갔어요. 그는 매우 놀랐어요. 사무엘은 이미 그의 이름과 암나귀에 대해 알고 있었고 사울을 위한 특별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사무엘은 내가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사무엘은 사울을 새 왕으로 기름을 부었어요. 사람들은 매우 기뻐했어요. 사울은 키가 크고 잘생겼으며 힘이 셌어요. 그들은 다른 나라처럼 왕을 갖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좋아했지만 사무엘은 곧 문제가 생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전도사님, 오늘 멋진 왕관을 만든다고 하셨는데 저도 빨리 쓰고 싶어요. 그래, 우리 이따가 다 같이 멋진 왕관 만들어봐요. 전도사님, 그런데 왕이 되면 좋은 음식도 먹고 하고 싶은 것도 다 할 수 있고 너무 신날 것 같아요. 아름아, 왕이 되면 백성을 다스리기도 하지만 지켜주고 보호해줘야 돼요. 누군가를 지켜준다고요? 남을 지켜주는 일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데 누군가를 지켜줘야 한다면 하나님과 사람 중에 누가 더 잘 지켜줄까요? 하나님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사람보다 훨씬 더 잘 지켜주실 거예요. 이스라엘은 드보라, 기드온, 삼손, 사무엘 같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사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사람들은 왕을 원했어요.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드렸고 사무엘은 사람을 왕으로 삼는 것은 좋지 않은 생각이라고 했어요. 백성들이 왕을 위해 일해야 하고 스스로 왕의 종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나라처럼 사람이 왕이 되게 해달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결국 사울을 왕으로 주셨어요. 사람들은 정말 기뻐했지만 이제 곧 어려운 일이 생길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계셨어요. 때로는 우리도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시는데 불순종할 때가 있어요. 전도사님, 저도 엄마가 아이스크림 하나만 먹으라고 하셨는데 두 개 먹고는 배탈 난 적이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힘들어질 것을 다 아시고 우리를 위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키가 크고 멋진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사람들은 기뻐했지만 처음과 다르게 사울은 점점 더 믿음을 잃고 교만해지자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사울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자기가 인정받기를 바라고 다윗을 질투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나요? 그럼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처럼 하루하루 감사드리며 살고 있나요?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며 속상해하지는 않나요? 주변 친구들을 질투하고 있지는 않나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 되기를 원하시고 왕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우리의 왕이 되주세요 하고 함께 기도드려 볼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드리지 못하고 교만하고 질투했던 마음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세요. 늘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자랑하고 하나님만 전하는 우리가 될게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으로 재밌는 놀이 해봐요. 친구들, 우리의 영원한 왕은 누구시죠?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왕 하면 우리 왕관이 생각나요.
네.
우리 오늘은 멋진 왕관을 만들 거예요. 전도사님처럼 반짝반짝 왕관을 만들고 싶다고요?
와.
그런데 너무너무 간단해요. 집에서 이렇게 호일을 준비해주세요. 집에 엄마들이 다 갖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우리 십자가 왕관을 만들고 싶다고요? 그러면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짠! 하얀색 종이 접시랑 여러 가지 예쁜 색깔의 마커나 크레용 가져오세요. 그리고 가위도 꼭 필요해요.
그러면 우리 또 만들어 볼까요? 아, 친구들 은박지를 준비했나요? 그러면 이렇게 긴 은박지를 접어볼까요?
이 은박지로는 머리에 두를 거예요. 자, 벌써 간단하게 끈이 완성됐어요. 자, 다른 줄을 좀 짧게 만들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이것도 접어볼까요? 은박지 모서리가 날카로우니 친구들 손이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하세요. 자, 전사님이 짧은 줄은 3개를 준비했어요. 자, 친구들 이렇게 꼭꼭 눌러서 접어주세요. 너무너무 간단하죠? 그러면 긴 줄로 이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친구들 머리 둘레를 한번 재봐도 좋아요. 그리고 짧은 줄을 준비해주세요. 짧은 줄은 양쪽으로 껴주세요. 자, 너무너무 쉽고 간단하죠? 그리고 다른 두 짧은 줄로 X로 연결해주세요. 자, 반짝반짝 왕관이 완성되었어요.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친구들 우리 종이 접시를 준비했나요? 종이 접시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십자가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짠! 너무 잘 그렸어요. 자, 이제 이 안을 잘라줄 거예요. 쓱쓱쓱쓱 가위로 잘라주세요. 친구들 가위를 할 때는 꼭 조심해야 돼요. 자, 우리 십자가를 표현했어요. 우리는 누구의 자녀죠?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면 컬러링도 해볼까요? 짠! 친구들 너무너무 잘 그렸네요. 친구들 집에서 왕 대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멋지게 그려봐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친구들 영원한 왕은 누구시죠? 우리의 영원한 왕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멋진 왕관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전도사님한테 사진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다음 주에도 우리 말씀과 재밌는 만들기로 만나요. 안녕!